안녕하세요. 네, 벌입니다. 오늘은 이 98렙 친구와 함께 라이벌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저 100렙짜리 계정을 날려가지고 지금 멘탈이 나가 있습니다. 야, 자기소개 해주세요.
아, 저 그 100렙짜리 이제 거의 100렙인 차라리 그냥 그 이름을 차라리 지우죠.
뭐 할까요? 가끔 같이 찍을 테니까.
본소라고 하겠습니다.
네, 본소.
본소.
네, 본소님. <laughs> 자, 저 근데 기본 무기긴 한데 계정이 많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멘탈이 깨져 있어가지고 실력이 좀 안 좋습니다.
2대2
그렇게 핸드폰이 빠르진 않아가지고 뭐 할까요?
차로 하겠습니다.
교차로.
아, 근데 이름을 어떻게 벌,
아, 저 벌이요. <laughs> 라이 벌에서 따왔습니다.
이렇게 점프해야죠.
아, 그냥 처음부터 계속 할래요?
아, 벌님 상대 좀 떨어졌네요.
네? 잠깐만요. 이 사람은 저격이에요?
아니요?
아, 님이 저격. 뭐야? 어디 있어요? 근데 상대를 못 봤는데요? 올라오고 있는데요? 잠만요.
이거 한 다음에 산탄총 사겠어요.
사야 될 것 같아요. 오. 아, 산탄총 말고 우리 그거 합시다. Crossbow랑, 아, 그래, crossbow랑 산탄총 그것만 삽시다. 일단은 지금 초반에는 뭐 그런 거밖에 못 써. 열쇠도 별로 없어. 잠만요. 이거 핸드폰 왜 이래? 우리 활 엄청 잘 쓰고 이 사람.
상대가 핵인데요?
아, 핵 아니에요.
권총이 어때? 아, 괜찮습니다.
잠깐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.
사람이 없는데? 지금? 아, 진짜 너무 아파요. 그냥 여기서 존버 탈까?
상대 모바일이 겁나 무서운데?
아, 모바일이네? 그냥 나 여기서 존버 타면은 안 되겠지. 또 뭐? 잠깐만요.
뭐 하세요? 벌님?
트롤이 돼서 죄송합니다. 아, 좀 멘탈이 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컨트롤이 진짜 안 좋아요. 와, 잠만. 위에, 너 위에. 아, 저 무기가 없어가지고 이거.
벌님, 이번 판 망한 것 같습니다.
네? 네. 망한 것 같아요. 본소님. 본소 맞죠?
네. 왜 이름 이따구로 지었을까요?
뭘로 지을래요? 한 명 나갔는데 상대팀? 이러면 할만 해주지. 얘 모바일인데? 모바일.
오, 잠깐만.
나이스.
아, 잠깐, 제 동생이 키위가 왔었는데. 키위, 키위.
아이, 진짜 왜 그래요? 응.
사장님
잠깐만. 아, 저 오토 모바일이긴 한데 오토 잘 안 씁니다, 저는.
시끄러워가지고.
너무 아파요!
저 지금 자동 발사 안 켰는데,
아, 저 끌게요, 그러면. 그러면서 끌게요.
잘하세요?
아, 저 연습 많이 했어요, 예전에. 아, 섬광탄을 왜 저한테 던지세요? 아, 실명됐잖아요.
원래 이렇게 틀어놔요.
틀려요? 뭐야? 저기 있었어? 아, 안 보였는데?
잠깐만, 이건 내리.
야, 또 폭탄 터져. 아, 아깝. 아, 근데 이거 2대1을 못 이긴다고?
제가 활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?
아, 근데 데미지가 300밖에 안 났네.
와, 내가 230이란.
여기 밑에, 아, 수류탄을 잘못 던졌는데? 어딨어, 어딨어, 어딨는데, 어딨는데? 그냥 나 여기 존버 탈래요.
저 있다.
야, 여기 존버 탈래요, 그냥. 그러면 또 부정 타니까 뭐.
벌님.
네?
게임 왜 이렇게 낙삽하네?
아, 저기요. 얘 컨트롤이 좋은 거예요? 아니면 핵이에요? 아, 핵이라고.
아니, 저거 에임 핵인데요? 순간이동이랑.
아, 이게 핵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, 이게. 아, 이게 너무 잘해가지고, 이게.
제 열쇠가 252개입니다.
맞아요. 이 사람 그냥 열쇠를 겁나 많이 모았어요.
현질한 거 절대로 아니고.
네, 이제 현질을 할 예정?
아니요? 현질 절대로 안 할 겁니다.
그래요? 리스폰 있네, 여기.
그냥 여기 안 계시죠?
아, 무작위요? 알겠습니다.
잘 갈 거예요, 진짜.
저는 100렙까지 찍은 사람인데,
드리지요?
지금 어제 제 계정이 날라갔습니다. 아주 그냥 망한 거죠. 네, 13레벨
더 상태.
안 맞네. 이것도 안 맞네.
머리 맞출게요.
나 그냥 초보인 척 좀 해볼까?
잠깐만.
왜요? 너 어디 있는데? 잠깐만, 어떻게 해야 돼, 이건. 했구나. 당근이야, 쟤? 아, 그냥 산탄이었구나. 잠깐만요, 이거.
산타나 사고. 어?
에이, 야, 구급상자가 있는데요?
더 집중을 할 건데, 한 판도 못 이기면은 저희가 뉴비로 생각하니까 한 판 이기고.
잠깐만요, 이거. 에, 아, 진짜, 내 컨트롤이
상대가 핵이네요.
핵 아니에요.
진짜야.
아, 어떤 거.
에임핵이에요.
핵은 아니라고 봅니다, 저.
아, 오토 끄니까 개어려움.
칼 뭔데? 이거 진짜 핵인가? 뒤로 슬라이딩 안 했는데? 뒤에서 안 때렸는데 내 앞에 있었는데? 그렇지. 야, 산탄 잘 쓰네. 에, 뭐야. KFC 뭐냐? 이름이 KFC네.
이거 좋지 않아?
아, 그래요?
잠깐만요.
아, 너무, 너무 어려워요. 2대2. 응?
우지가 제가 처음 산 이후로 지금 한번 썼어요.
응. 저는 그냥 여기서 존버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쬐끔씩 공격하는 게.
머리 맞춰주고 컷.
여긴
활 들면은 또 달라지죠?
그렇지.
활 들면 또 달라져야지.
아, 권총이 너무 예뻐. 나는 권총이 너무 예뻐.
내가 활 들면은 또 바꿔지거든요.
응. 아, 뉴비를 그렇게 죽이고 싶어요? 진짜 이 사람아? 뉴비는 아니지만, 아니, 그렇게 죽이고 싶냐고. 맵을. 나이스. 아이, 불꽃 튀는 게 이거 너무 예뻐.
나 활 들면 어쩔 건데. 아, 어제 혼났어.
뭐지? 아, 혼났어요?
어제 철창에다가 박혀가지고.
권총이? 왜?
정수 하나 들어주고.
아, RPG요? 잠깐만. 그냥 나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만.
컷.
어, KFC 잡았어? KFC가 나 죽이려고 그래.
이러면 어쩔 건데, 내가 또.
나 근데 이거 너무 트롤이 되는 것 같은데?
이거 인정하세요. 활 들면 또 달라집니다, 제가.
아, 그러네요. 한 판만 더 이깁시다.
알았어요. 오, 잠깐만. 위에서 오죠? 상대가.
아, 근데 이거 진짜, 진짜, 진짜 초보를 죽이고 싶냐고. 마음은 이거 왜 이래요?
컷.
어, 나이스.
너무 트롤이 됐는데요, 벌님.
네, 제가 너무 트롤이 됐습니다.
산탄총 하나 사세요.
아, 잠깐만요. 취소했죠? 잠깐만요. 이거 무기장식 끼고. 아, 그냥 활 사버릴까요?
맘대로 하세요.
점사 하나 삽시다.
점사요? 빨리 하세요.
네, 버스킷은 하는 게 필요하니까. 전 점사 없으면 게임을 못해요. 어, 뭐야. 래핑이 없는데 너무 추워가지고.
활 드니까 달라져요, 진짜.
응. 난 버스킷만 들면은 진짜.
저번에서 껐다. 참고로.
껐다고?
참고로.
뭐야, 얘.
누워있어. 가죠.
갑자기 친추를 보냈는데?
무작위로 갑시다.
아, 무적이에요?
예.
아, 근데 저 건설을 걸리면 안 돼.
어우, 아레나가.
야, 나 상계에 버스키밖에 없.
활이 나왔어요, 제가. 무작위 돌렸는데.
오. 아, 무적이에 쇼티도 나왔네요? 아, 나 그냥 수류탄을 너무 아무데나 던졌는데?
오, 잠깐만.
어, 잠깐만, RPG요? 상대 너무 잘하는데? 69렙?
벌님, 제가 아까 수류탄 맞춘 사람을 잡았어요.
잠깐만. 어이, 뭐야, 안 보여. 아, 진짜.
불에 맞았어.
<laughs> 아, 너무 잘해, 얘, 근데. 저 사람 뭐야? 와, 저거 사람이었구나. 피니셔가 아니라.
활이죠?
활인데 카타나를 쓰고 있는데? 아, 이제 한 명 죽였다.
네?
네. 님도 근데 이제 한 명 죽였잖아요.
무슨 소리예요? 아까 브리지에서 겁나 많이 잡았는데.
아니, 지금 이 판에서.
오, 잠깐만. 상대 활입니다. 상대 활이에요.
나 또 핵이라는 거네.
핵이란 말이죠.
아, 칼! 저 칼이었어요?
뒤쪽으로? 어?
아, 이 리볼버가 있네?
상대가 저렇게 나오는 순간 저는 방패를 들고
방패요? 그냥 방패요?
아, 뜨거워.
아, 안 맞네.
아, 뜨겁다고 이 자식.
뭐.
상대 먹었는데요?
뭐지?
상대 장전을 한번. 상대가 방금 먹을 건 먹었어요.
샌드위치 맛있게 먹었나봐요.
샌드위치가 아니라 요요한 커피입니다.
아, 그래요? 역시 버스킷! 버스킷! 버스킷!
아, 활 대면 안 되겠다 여기는.
저기요.
에?
호랑이가 차에 타라고 할 때 하는 말 뭔지 알아요?
응. 사이소요.
겁나 재밌죠?
아니요?
응?
개노잼인데요?
<laughs> 왜? 예상 웬데요? 아, 예상 웬데요? 근데 바로 뒤에 있는데 뭐 하는 걸까? 이번 판 이기면은, 아, 카타나야? 그럼 주먹으로 처치해주지. 어, 잠깐만.
오.
산탄이에요?
어?
야, 얘 풀피인데?
나 비리야.
이 사람 카타나 있어. 가서 베어버리면 그만이야. 뭐야. 나이스.
이게 본소거든요.
아, 이게 본소구나. 근데 왜 피해량이 당신이 꼴등이죠?
저 아니
맞는데요?
3등인데요?
뭔 소리죠?
진짠데요? 이러면 안 되죠.
어떻게 보면 3등인데 어떻게 보면 또 4등이잖아요. 그렇지. 내가 캐리 했죠? 내가 피해량 1등이네. 아, 이 판만 하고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.
납치한 상태로.
아, 이거 안 맞아요, 수류탄?
잠깐만, 저격인데요?
에? 잠깐만요. 아리나에서 잠깐만. 잠깐만! 망했는데요, 우리?
저격이에요, 상대.
저격을 이기라고요?
네, 저도 저격 때문에
아하. 저 무기가 이것밖에 없어.
이걸로 가지고. 잠깐만요. 제가 저격을 일주일 동안 안 쓰니까 머리가 맞추네.
그렇지.
아, 영상 마치도록.
아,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본.